무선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THE NEW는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집안 청소를 한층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무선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올인원 거치대가 함께 제공되어 공간 활용과 보관이 매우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는 제품의 내구성과 사용 편리성을 극찬하며 청소 시간이 훨씬 단축되었다는 만족감을 전합니다. 가볍고 손쉬운 조작감 덕분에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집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디베아 차이슨 더 뉴로 스마트한 청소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